안녕하세요, 마리아입니다. 어떤 영상이나 사진을 보고, 어 이거 연출된 것 같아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 일, 이때 이렇게 일부러 꾸미거나 설정한 것을 영어로 스테이지드, stage, 스테이지라고 해요. 우리가 스테이지라고 하면 어, 무대로만 좀 많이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뭔가 멋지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하거나 꾸미는 걸 계획하는 걸 영어로 stage라고도 하거든요. 그래서 stage라고 하면 사람들게더 어필하기 위해서 일부러 설정하거나 꾸민 것을 말해요. 예를 들어서 tv쇼를 보고 이 tv프로그램은 설정된 거야 라고 하고 싶을 때는 this program is a stage TV show. this program is a stage tv show. 이 tv쇼는 연출된 거야. this program is a stage tv show 라고 할수 있습니다. 또는 우리가 모델하우스나 오픈홈 같은데 가면 가구들이 예쁘게 전시돼 있잖아요. 그럴 때어나 거기 전시돼 있는 연출되는 가구들 너무 예쁘더라라고 하고 싶을 때에는 I love their staged furniture. I loved their staged furniture. 거기에 전시되는 가구들 너무 예뻤어. I loved their staged furniture.라고도 할수 있습니다. 또는 설정샷 같은 것도 스테이지에서 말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사진은 설정된 샷이야라고 하고 싶을 때는 This is a staged photo. Sure. This is a staged p h o t 이 사진은 설정된 거야. This is a staged photo. Sure. 라고도 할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 같은 거볼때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게 연출된 건지 아니면 진짜인지 잘 모르겠어. 구분이 안 가라고 하고 싶을 때도 에 I can't figure out if this was staged or not. I can't figure out if this was staged or not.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설정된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. I can't figure out if this was staged or not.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거 전부 네가 다 설정한 거야? 라고 하고 싶을 때에도 Is it all staged by you? Is it all staged by you? 이거 네가 다 설정한 거야? Is it all staged by you? 라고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자 오늘은 이렇게 설정이라든지 연출을 표현하는 단어 staged s t a g e 에서 알아봤는데요 뭐 따라하면서 복습해볼게요 이 프로그램은 설정된 거야 This program is a staged TV show This program is a staged TV show 어, 나 전시된 가구도 너무 예뻤어 I loved their staged furniture I loved their staged furniture 이 사진은 설정샷이야 This is a staged photo This is a staged photo. 리얼인지 연출한 건지 모르겠어. I can't figure out if this was a staged or not. I cannot figure out if this was staged or not. 이 설정도 네가 다한 거야? Is it all staged by you? Is it all staged by you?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